이번 시간에는 공망 다시 보기 시간, 어, 공망 심층 학습 시간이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육갑 공망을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절로 공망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오늘은 사대 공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공망을 우리가 보통 공망이다 이렇게 했을 때는 육갑 공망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갑자수는 수뢰가 공망이 되고, 갑술수는 신유가 공망이 되고, 이렇게 해서 갑인수는 자축 공망이 되는 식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하면은 천간에 짝이 없는 지지들, 그것들이 공망이 되니까 어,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 수뢰 이렇게 해서 공망의 짝은 딱 여섯 개, 타입이 여섯 개 뿐이라는 것이죠. 그런 공망, 그것을 우리가 육갑 공망이다. 보통 우리가 공망이라고 할 때는 육갑 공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사대 공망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사대 공망은 뭐냐 이렇게 했을 때 이 사대 공망은 그런 공망이 아니고 어, 납음오행을 기준으로 해서 어, 평가했는 공망이다. 이렇게 어, 어, 정의를 내리면 정확하게 이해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납음오행이라는 게 뭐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이 시간에서 납음오행을 설명하기는 너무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그것은 생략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간지 육십 갑자의 간지에다가 궁상각치우라는 어, 음을 배분해 가지고 그 음이 소리 나는 거에 따라서 어, 목화토금수라는 오행을 배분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납음 어, 소리에 따라서 분류했는 오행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 두 개씩 두 개씩 짝을 이루어서 이제 납음오행이 형성이 되는데, 그 납음오행에 대해서는 납음오행표라는 것이 뭐 도처에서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쉽게 검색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납음오행은 따로 이제 납음오행표를 어, 여러분들께서 한번 찾아서 대조해 보시면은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 납음오행에 대해서는 어, 깊이 있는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어찌됐든 각 순별로 어, 따져서 납음오행상으로 없는 오행, 그것을 공망이라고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 갑자순, 갑자순을 할 것 같으면은 갑자을축을 우리가 납음오행으로 하면 해중금이다 이렇게 해서 금이죠. 해중금이니까 금이고, 병인정묘는 납음오행상으로 노중화라고 해서 화니까 화가 될 것이고, 무진기사는 납음오행상으로 어, 어, 대림목이죠. 그래서 목이 될 것이고, 경오신미는 노방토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토가 될 것이고, 임신계유는 금봉금이다. 이래서 금이 됩니다. 그래서 납음오행성으로 금화, 목, 토, 금이니까 금이 두 개 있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갑자순에는 납음오행상으로 수가 없죠. 없게 되니까 그래서 수가 사대 공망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갑자순과 갑오순은 수가 없는 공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가 사 대 공망이 되고, 어, 그 다음에 갑신순과 갑인순은 금이 없는 공망이 됩니다. 오행 목화토금수 중에서 납음 오행상으로 납음 오행표를 찾아보시면은 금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금이 사 대 공망이 되죠. 갑신순과 갑인순은 금이 사 대 공망이 되고, 갑자순과 갑오순에 속하는 이 간지들은 어, 수가, 없, 수가, 어, 그러니까 없는 공망, 그것이 수가 사 대 공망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남아있는 것이 어, 두 개가 되죠. 육갑 중에서 갑술순과 갑진순은 어떻게 되느냐 했을 때, 갑술순을 한번 볼 것 같으면은 갑술과 을해는 납음 오행상으로 산두화라 그래서 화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병자 정축은 간화수 그랬으니까 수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무인기묘는 성두토라고 그랬습니다. 요거는 성두토, 토가 되고, 그 다음에 경진신사는 백납금이라 그랬으니까 금이 해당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모계미는 양유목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목이 되니까 여기 보면은 어, 목화토금수, 오행 목화토금수가 모두 다 있죠. 그래서 갑술순과 갑진순은 이렇게 오행, 오행, 그러니까 납음 오행상으로 오행 목화토금수가 모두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오행이 구족돼서 이 순, 갑술순에 속하는 간지와 갑진순에 속하는 이들 간지들은 어, 공망, 사 대 공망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 완벽한 오행을 갖춘 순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 나머지 갑자순, 갑오순, 갑신순, 갑인순은 수나 금이 부족한 그런 오행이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납음 오행상으로 특정한 오행이 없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이제 공망의 현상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결국은 뭐냐? 이 사 대 공망은 납음오행을 기준으로 한 개의 순들마다 어, 납음오행이 없는 것들을 찾아서 공망을 지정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순은 수가 없게 됐죠. 오, 납음오행상은 수가 없으니까 수가 사 대 공망이 되고, 갑오순도 마찬가지로 수가 사 대 공망이 되고, 갑신순과 갑인순은 금이 사 대 공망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이제 이 공망이 없으니까 이 없는 공망의 문제, 이 공망의 문제가 다른 우리가 공망을 공부했을 때와 같은 그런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 해당되는 수가, 만약에 수가 갑자순에 속하는 이 간지들이 어, 수가 공망이다 그렇게 돼버리면은 그 수가 만약에 뭐 재성이다 그럼 재성의 덕이나 연이 없게 된다는 것이죠. 또는 재성으로 인한 어떤 걱정거리가 있다든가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연해자평에서 볼 것 같으면은 연해자평에는 이 사 대 공망에 해당되는 것을 설명할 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쭉 설명을 하고 난 다음에 보면은 어, 공자의 그 공문 십철, 그러니까 공자의 아주 수제자 중에 수제자죠. 그러니까 공자가 유일하게 항상 칭찬하고 인정해줬던 어, 제자 안회. 이 안회는 이제 서른두 살에 요절하게 되는데, 어, 공자보다 나이가 삼십 세나 어렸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젊은 나이에 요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호중자라는 분이 그 이 안회의 요절에 대해서 설명할 때 왜 안회가 요절했느냐 했을 때 사 대 공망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연해자평에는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호중자라는 분은 이제 그 주원장, 어, 명나라 그 건국시조죠. 명나라 건국신 그 주원장의 책사 중에 한, 한 사람이죠. 호중자는. 어, 그분이 안회가 요절했는 것에 대해서 설명할 때 사 대 공망 때문에 안회가 요절했다, 이렇게 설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아, 일반적으로 그 사 대 공망이 사주에 있게 되면은, 어, 정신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해당 육친과의 정이나 덕이 없고, 또 해당 육친으로 인한 근심 걱정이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대체적으로 일반 다른 공망과 크게 차이가 없는데, 주로 이제 사 대 공망을 보면은 요절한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죽는다는 저 젊은 나이에 죽게 될 수도 있다, 이제 그런 것이고, 이 공망은, 사 대 공망은 운에서 만났을 때도 굉장히 불리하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사주를 볼 때 어떤 것이 사 대 공망이냐, 이렇게 보면, 예를 들면은, 어, 일주가 만약에 갑자일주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갑자일주는 여기 갑자순에 속하는 거니까 수가 공망이 됩니다. 그런데 갑자일주 사주가 연주나 월주에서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구조, 갑인, 어, 연주에 월주가 정축이라고 하면은, 갑인이라는 것은 우리가 납음오행으로 따지면은 대계수에 해당이 됩니다. 납음오행으로, 어, 대계수, 그러니까 어, 대계수, 큰 계곡의 물이라는 겁니다. 수죠, 수. 어, 어찌됐든 수죠. 납음오행 수고, 그 다음에 정축도, 어, 병자 정축, 이 병자 정축은, 어, 납음오행상으로 뭐냐 했을 때 간하수다, 이렇게 됩니다. 어, 산골짜기에 흐르는, 어, 물이죠. 어, 간하수, 어쨌든 수입니다. 수. 그러니까, 어, 갑인도 수, 납음오행상 수고, 정축도 납음오행상으로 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이제 굉장히, 어, 그러니까 갑자순인데, 어, 공망을 만난 거죠. 수가 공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공망으로 인한 여러 가지, 어, 뭐 정신 문제라든가 수니까 이제 인성, 어, 인성에 다른 어떤 덕이나 연을 누릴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된다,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갑자수는 수가 공망이라는 거죠. 납음상으로 수가 공망인데 갑인과 정축도 납음상으로 수가 공망에 속하기 때문에 어, 수의 덕이나 연을 논할 수 없다. 수에 해당되는 이제 십신으로는 인성이 될 것이고, 또 연주와 월주에 이렇게 있으면 보통 정신 문제에서 뭐 정신적으로 굉장히 갈등이나 불화, 불안증 또는 공망, 뭐 정신병 이런 문제를 어, 당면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일주를 기준으로 주로 평가를 합니다. 일주를 기준으로 평가를 할 때 이 시주에 있는 것은 이제 별로 살피지 않습니다. 연주와 월주에 있을 때를 주로 평가를 하는데, 그때 사대 공망에 해당이 된다면은 정신적인 문제라든가 또 이것에 해당되는 어떤 십신의 문제, 십신의 덕이나 연이 없어진다든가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사대 공망, 쉽게 말해서 각 어, 육십 갑자에서 각 순별로 납음 오행으로 평가했는 오행이 없는 것, 그것으로 인한 어떤 그, 어, 그 기륭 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사대 공망은 운에서 만났을 때도 어, 특히 세운, 해마다 오는 세운, 어, 대운에서의 뭐 공망은 어, 평가하기 어렵지만 세운에서 오는 이, 어, 사대 공망을 세운에서 만났을 때도 굉장히 불리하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어찌됐든 사대 공망은 어, 납음오행을 기준으로 했는 어, 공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어, 특이하게 그 공자의 제자인 안회가 요절한 것에 대해서 호중자라는 이제 이 책사죠. 주원장의 책사인 호중자가 평가하는데 안회가 요절하는 원인이 사대 공망 때문이라고 했기 때문에 더 사대 공망이 유명하게 어, 간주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어, 사대 공망은 납음오행을 기준으로 평가하는 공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어, 여, 일주를 기준으로 연주와 월주의 사대 공망이 있을 때 특히 그거를 어, 심각하게 바라본다는 겁니다. 시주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대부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공망에 대한 심층학습 시간으로서 사대 공망, 어, 사대 공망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